우리가 이 지위가 높은 자리에 갈수록 경비를 많이 주는 것은 너를 더 질 좋게 갖추라고 백성들은 어려움에서 거기에다가 경제를 이렇게 뒷받침해 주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사모님들, 응? 또 지도자들, 집안들 이런 데다가 좀 더 경제가 다 들어가는 거예요. 경제가 왜 글로 쏠리는지 원리를 알아야 돼. 그래서 3대 7의 법칙으로 30% 윗사람들한테 경제를 다 몰아주고 밑으로는, 그래 중간에는 공부, 이 지식 공부를, 그 일반 지식을 공부하고 있었고, 밑으로 40%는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울로 다 올려준 거죠. 이게 이제 부익부 빈익빈이 벌어지는 것이, 응? 백성들은 열심히 일만 하고 돈을 안 가집니다. 경제를 안 가져. 열심히 일하면 울로 올라가요. 이 경제는 울로 어떤 식으로든 이게 우리는 왜 무식하고 질량이 작은 게 생각하는 게 질량이 작기 때문에 경제는 여기 안 남고 울로 가요. <laughs> 참 세상 재밌지 이게. 경제는 질량이 있는 대로 가거든요. 이게 경제가 질량이기 때문에. 질량을 만들지 않을 때는 경제가 그냥 제자리에 있었는데 이 경제를 질량으로 이제 뭉치지잖아요. 이게 화폐로도 되고 뭐로도 되고 금으로도 되고 자꾸 질량을 뭉치니까 질량은 어디로 위로 올라갑니다. 이렇게 낮은 무식한 사람의 백성들한테는 질량이 모여 있지를 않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자동으로 움직이는 거라. 그래서 여기 이제 위로 이렇게 올라가면 요 위에서는 이 경제를 일으키고 있는 게 아니에요. 그 이제 일으킨 백성들이 일으킨 경제를 전부 다 운행을 하고 있는 거죠. 위에서. 그리고 보관을 하고 운행을 하고, 관리를 하고 이러고 있으면서 한쪽에 지식인들 또 공부를 시키고 또 남는 거는 그 위에 선배님들이 다 이제 위에 분들 일급들이 다 가지고 있는 거죠. 이게. 그렇게 가지고 있으면서 이분들이 그 경제의 일부 30%를 가지고 내를 갖추어야 돼요. 응? 경제가 많으니까 우수한 질량 있는 사람을 찾아가서 배울 수가 있거든요. 세상에 경제가 많다고 해서 미래가 잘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. 질 좋은 지식이 나와가지고 이걸 배워가지고 우리 백성들한테 아주 이게 가리키는 이런 이 질량이 달라져야 된다 이 말이죠.